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드릴 말씀은 어쩌면 믿기 어려우실 만큼 충격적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제가 지난 사십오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하며 직접 목격한 명백한 의학적 사실입니다. 단 팔 초 만에 십 년 동안 꺼져 있던 남성의 활력이 돌덩이처럼 단단하게 되살아나는 기적. 이것은 결코 과장이 아닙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만난 수많은 어르신이 눈물을 흘리며 고백한 실제 이야기입니다. 칠십이 세 김태수 어르신의 사례를 먼저 들려드리겠습니다. 평생을 성실하게 살아온 가장이었지만 지난 오 년간 아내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로 기능이 완전히 멈춰버린 상태였습니다. 선생님, 저는 이제 남자로서 끝난 것 같습니다. 아내와 눈도 마주치지 못하고 밤마다 혼자 한숨만 쉬고 있습니다. 그렇게 절망하시던 어르신이 제가 권한 단 하나의 방법을 실천하신 후 제 손을 꼭 잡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그날 아침 그 견과류 몇 알을 먹고 나서 저는 다시 남자가 되었습니다. 십 년 전, 아니 이십 년 전으로 돌아간 것 같습니다. 아내가 수줍게 미소를 짓는데 도저히 눈물이 멈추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단순히 잠자리의 문제가 아닙니다. 남성의 반응은 우리 몸의 혈관과 심장, 그리고 뇌 건강을 알려주는 가장 정확한 신호등입니다. 반응이 없다는 것은 몸 전체가 위험 신호를 보내고 있다는 뜻입니다. 심장 마비가 오기 전에 혹은 뇌졸중이 찾아오기 전에 우리 몸은 가장 먼저 이 방식으로 경고를 보냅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남성은 이 경고를 단순히 나이 탓으로 돌리거나 부끄러워서 숨깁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비싼 약이나 위험한 수술이 아닙니다. 지금 당장 집에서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병원에 가지 않아도 수백만 원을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단지 올바른 지식과 작은 실천만 있으면 됩니다. 저는 사십오 년 동안 수천 명의 환자를 진료해온 성학 전문의 이호선입니다. 대학병원에서 비뇨기과 전문의로 근무하며 수많은 중년과 노년 남성의 활력 문제를 관리해왔습니다. 제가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활력을 되찾는 것은 단순히 자존심을 세우는 일이 아니라 노후의 건강 수명을 근본적으로 바꾸는 결정적인 전환점입니다. 국제성의학연구학회에 따르면 육십 세 이상 남성의 무려 칠십 퍼센트 이상이 기능 저하를 겪고 있습니다. 열 명 중 일곱 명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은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에 매달리다가 몸과 마음을 모두 잃습니다.
그런데 비싼 약도 필요 없습니다. 힘겨운 시술도 필요 없습니다. 단지 이 작은 견과류 하나를 제대로 먹는 습관만으로도 혈관이 팔 초 만에 확 열리면서 마치 꺼져 있던 전등 스위치가 켜지듯 강력한 반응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마법이 아니라 과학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으신다면 여러분의 인생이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도 자연스럽게 자신감을 회복하고 심장과 뇌까지 동시에 지킬 수 있는 확실한 방법을 알게 되실 겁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이 정보를 절실히 필요로 하는 수많은 분에게 희망의 불씨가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많은 분이 저에게 묻습니다. 선생님, 나이가 들면 원래 그런 거 아닌가요? 칠십 대면 당연히 포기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제 대답은 단호합니다. 절대 아닙니다. 기능이 떨어지는 것은 단순히 나이 때문이 아닙니다. 나이는 핑계일 뿐입니다. 그 이면에는 혈관의 노화와 잘못된 습관이 숨어 있습니다. 즉, 이것은 온몸의 혈관이 보내는 첫 번째 경보음입니다. 화재 경보기가 울릴 때 무시하면 집 전체가 불타버리는 것처럼 이 신호를 무시하면 심장과 뇌가 위험해집니다. 세계보건기구 보고서에 따르면 기능 저하를 겪는 남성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오 년 안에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위험이 있다고 합니다. 심장이 멈추기 전에 우리 몸은 가장 먼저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육십오 세 박민수 어르신의 사례를 보세요. 평생 건강을 자부하셨고 건강검진 결과도 양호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부터 반응이 전혀 없어졌습니다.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며 넘겼지만 결국 아내와의 관계는 서먹해졌고 자신감은 무너졌습니다. 정밀 검사 결과 심장 혈관이 칠십 퍼센트 이상 막혀 있던 상태였습니다. 조금만 늦었으면 심근경색으로 쓰러질 뻔했던 것이죠. 만약 박민수 어르신이, 박민수 어르신이 이 신호를 단순히 나이로만 치부했다면 그는 이미 이 세상 사람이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무너진 자존심은 목숨과 직결되는 문제입니다. 제가 환자들을 볼 때 반드시 혈관 상태를 확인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반응이 안 된다는 것은 혈관이 막혀 있다는 뜻이고 그것은 곧 심장과 뇌도 위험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점은 대부분의 분이 잘못된 방법으로 해결하려 한다는 것입니다. 정체불명의 약을 주문하거나 검증되지 않은 민간요법을 무턱대고 따라합니다. 심지어 어떤 분은 몸에 좋다는 말만 듣고 특정 음식을 과하게 드시다가 간 수치가 상승해 응급실에 실려가기도 했습니다. 빠른 효과만 쫓다가 건강 전체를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제가 오랜 경험을 통해 말씀드립니다. 근본적인 회복은 단순한 속임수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정확한 원리와 과학적으로 입증된 음식만이 진짜 변화를 만듭니다. 여러분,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아주 흔하지만 자연계의 천연 비아그라라고 불릴 정도로 강력한 견과류 하나. 이것만 제대로 먹어도 꺼져가던 불씨가 다시 활활 타오를 수 있습니다. 그 견과류가 무엇인지, 그리고 어떻게 먹어야 팔 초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밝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그 기적의 정체를 공개할 시간, 시간입니다. 마트에서 흔히 볼 수 있고 우리 집 식탁 위에도 종종 올라오던 그 작은 알맹이가 어떻게 수백만 원짜리 약보다 대단한 힘을 발휘할 수 있는지 의구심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제가 드리는 대답은 명확합니다. 바로 호두입니다. 많은 분들이 호두를 그저 머리에 좋은 음식이나 심심풀이 간식 정도로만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제 진료실에서 수많은 어르신의 부활을 직접 확인하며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호두야말로 대자연이 우리에게 준 천연 비아그라라는 사실을요. 이것은 결코 과장이 아니라 철저한 과학적 근거에 기반한 것입니다. 호두 속에는 엘아르기닌이라는 경이로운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 안에서 산화질소를 생성하는 가장 중요한 원료가 됩니다. 여기서 산화질소가 무엇인지 아는 것이 핵심입니다. 산화질소는 혈관벽을 이완시키고 확장시켜주는 천연신호 물질입니다. 쉽게 설명하자면 이렇습니다. 남성이 자극을 받으면 뇌에서 신호가 전달되고 그 과정에서 산화질소가 뿜어져 나옵니다. 이 물질이 성기 주변의 혈관을 순식간에 열어주어 혈액이 폭포수처럼 몰려들게 만듭니다. 그 결과가 바로 우리가 원하는 단단한 반응입니다. 이것이 바로 발기의 과학적 메커니즘입니다. 문제는 사십 대 중반을 넘어서면서 우리 몸이 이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능력이 급격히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혈관은 딱딱하게 굳어가고 스트레스는 쌓이면서 마음은 굴뚝 같은데 몸이 따라주지 않는 서글픈 상황이 발생하는 것입니다. 이때 호두가 구원투수로 등장합니다. 호두는 부족한 엘아르기닌을 자연스럽게 보충하여 몸 스스로 산화질소를 만들어내는 공장을 다시 가동하게 합니다. 인위적으로 억지 반응을 일으키는 약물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내 몸의 근본적인 시스템을 회복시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호두는 식물성 오메가삼 지방산의 보고입니다. 오메가삼은 혈관벽을 말랑말랑하고 탄력 있게 만들며 혈전이 생기는 것을 막아 혈류 속도를 비약적으로 높여줍니다. 즉, 엘아르기닌이 발기의 스위치를 켠다면 오메가삼은 그 피가 흐르는 고속도로를 시원하게 뚫어주는 청소기 역할을 하는 셈입니다. 실제로 미국 심장학회에서 발표한 연구에 따르면 매일 호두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에서 혈관 내피 기능이 삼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다는 놀라운 결과가 있습니다. 혈관이 유연해지고 피가 맑아지면 반응은 당연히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는 이런 고백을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선생님, 저는 호두가 그저 견과류니까 몸에 좋겠지 생각하고 먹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제 부부 관계를 다시 살려줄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제 인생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라고 말이죠. 하지만 여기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무 호두나 아무 때나 먹는다고 기적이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잘못 먹으면 그저 기름진 열량 덩어리가 되어 배만 나오고 혈당만 높일 뿐입니다. 그래서 저는 환자분들에게 항상 강조합니다. 호두는 약이 아니지만 약보다 빠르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단 올바른 타이밍과 섭취법을 지켰을 때만 말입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제가 사십오 년 임상 경험을 통해 정리한 팔 초의 기적을 만드는 실전 루틴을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루틴은 당신의 잠자고 있던 활력을 깨우는 결정적인 열쇠가 될 것입니다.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아침 공복 루틴입니다. 호두의 힘을 이백 퍼센트 끌어올리는 황금 시간대는 바로 아침에 눈을 뜨자마자입니다. 밤새 위장이 비어진 공복 상태에서 섭취해야 엘아르기닌의 흡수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위장에 다른 음식물이 섞이지 않았을 때 성분이 혈관으로 가장 빠르게 전달되기 때문입니다. 아침에 일어나 화장실을 다녀오신 직후에 생호두 세 알을 꼭꼭 씹어서 드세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볶은 호두가 아니라 생호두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호두를 볶으면 열에 의해 중요한 영양소가 파괴되거나 기름이 산패될 위험이 있습니다. 반드시 자연 그대로의 생호두를 선택하십시오. 양은 딱 세 알이면 충분합니다. 욕심내서 많이 먹는다고 효과가 커지는 것이 아니며 오히려 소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따뜻한 물 한 잔과 함께 드세요. 찬물은 위장을 수축시키지만 따뜻한 물은 위장을 달래주며 혈관을 이완시켜 호두 성분이 온몸으로 퍼져나가는 길을 열어줍니다. 이 단순한 습관 하나가 당신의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활력의 불씨를 살리는 첫 번째 신호가 될 것입니다. 실제로 이 루틴을 시작한 지 단 이 주 만에 십 년 넘게 사라졌던 아침의 반응을 되찾았다고 기뻐하시는 어르신들을 저는 수없이 보았습니다. 꿈인가 싶어 몇 번이나 확인했다며 아이처럼 좋아하시던 그분들의 눈빛을 여러분도 곧 가지게 될 것입니다. 아침 공복에 호두 세 알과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활력의 불씨를 지폈다면 이제 그 불씨를 거대한 불꽃으로 키울 차례입니다. 호두가 불씨라면 운동과 호흡은 그 불씨를 타오르게 하는 바람과 같습니다. 많은 분이 호두만 먹으면 저절로 반응이 올 거라 생각하지만 절대 아닙니다. 가만히 앉아만 있으면 호두의 좋은 성분들이 성기 주변 혈관까지 도달하지 못하고 중간에 사라져버립니다. 그래서 반드시 필요한 것이 바로 하체 중심의 삼십 분 걷기 운동입니다. 이것이 팔 초의 기적을 완성하는 두 번째 핵심 단계입니다. 걷기 운동은 단순히 체력을 기르는 것이 아니라 성기 주변의 혈류량을 폭발적으로 증가시키는 물리적인 펌프 역할을 합니다. 다리 근육을 움직이면 골반 주변의 혈액순환이 활발해지면서 자연스럽게 하체로 피가 몰리게 됩니다. 이때 호두 속의 엘아르기닌 성분이 확장된 혈관을 타고 목표 지점까지 순식간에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호두를 드신 직후에 집 근처를 약간 숨이 찰 정도의 속도로 삼십 분간 걸으세요. 너무 천천히 걸으면 혈류 개선 효과가 없고 너무 빨리 뛰면 무릎에 무리가 갈 수 있으니 보폭을 크게 하고 팔을 힘차게 흔들며 걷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실제로 제 환자분 중 한 분은 이 루틴을 보름간 실천하신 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그동안 걷기만 하면 건강해지는 줄 알았는데 호두를 먹고 걸으니 몸이 반응하는 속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아침마다 제 몸이 먼저 깨어나는 기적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라고 말이죠. 아침 루틴이 활력을 깨우는 과정이었다면 저녁 루틴은 몸을 회복 모드로 바꾸고 밤 시간의 반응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저녁 식사 후 소화가 어느 정도 된 상태에서 다시 한번 호두 한 알에서 두 알을 천천히 씹어 드세요.
그리고 반드시 실천해야 할 것이 바로 이호선 박사의 심호흡 비법입니다. 많은 남성이 스트레스 때문에 반응이 안 된다고 호소하시는데 이것은 의학적으로 매우 타당한 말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관이 수축하고 결국 반응을 억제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몸을 이완시키면 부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혈관이 넓어지고 반응이 촉진됩니다. 이 스위치를 켜주는 것이 바로 호흡입니다. 편안하게 앉거나 누운 자세에서 코로 사 초 동안 깊게 숨을 들이마시고 입으로 육 초 동안 천천히 내뱉으세요. 이 과정을 오 분간만 반복하십시오. 이 단순한 호흡이 뇌에 안정 신호를 보내고 호두 성분과 만나 밤사이 혈관 탄력을 최상의 상태로 유지해줍니다. 긴장이 풀려야 혈관이 열리고 혈관이 열려야 남자의 자존심도 단단하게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요약하자면 아침 공복 호두, 세 알과 따뜻한 물, 그리고 삼십 분의 빠른 걷기, 저녁 호두 두 알과 오 분간의 깊은 심호흡, 이 루틴을 딱 이 주일만 꾸준히 반복해 보십시오. 당신의 몸은 분명히 답을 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반응은 단순히 잠자리의 회복을 넘어 고혈압 예방과 심장 건강까지 챙겨주는 일석삼조의 축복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수많은 어르신이 이 간단한 루틴만으로 인생의 봄날을 되찾으셨습니다. 아내와의 관계가 회복되니 얼굴에 생기가 돌고 목소리에 힘이 생기며 삶의 의욕 자체가 달라지는 것을 저는 수없이 목격했습니다. 칠십 대 어르신 한 분은 저를 붙잡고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다시 남자가 된 기분입니다. 이제는 집에 들어가는 발걸음이 즐겁고 아내와 마주 앉아 웃는 시간이 늘어났습니다. 제 인생을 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거창한 수술이나 비싼 약이 필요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부터 당장 호두 한 봉지를 사서 이 루틴을 시작하십시오. 잃어버린 자신감을 되찾고 다시 한번 당당한 남성으로 우뚝 서는 그날이 바로 눈앞에 있습니다. 호두가 자연이 준 천연 비아그라이자 혈관의 구원투수인 것은 분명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아무나 무턱대고 많이 먹어서는 절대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약도 용법과 용량을 어기면 독이 되듯이 호두 역시 올바른 주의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주의사항은 당신의 활력을 지키는 것만큼이나 생명과 직결된 중요한 내용이니 반드시 집중해서 들어주십시오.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한 것은 과다 섭취를 절대적으로 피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호두는 몸에 좋은 불포화 지방이 풍부하지만 칼로리가 매우 높은 식품입니다. 아침 세 알과 저녁 두 알이라는 제 처방을 무시하고 정력에 좋다는 욕심에 한 주먹씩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렇게 드시면 활력이 생기기는커녕 급격한 체중 증가와 복부 비만으로 이어집니다. 비만은 남성 호르몬을 여성 호르몬으로 변화시키는 주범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정력을 더 떨어뜨리는 최악의 결과를 초래합니다. 또한 과하게 드시면 위장에 부담을 주어 설사나 복통을 유발할 수 있으니 반드시 하루 다섯 알 안팎의 적정량을 엄수하십시오. 두 번째는 견과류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 대한 경고입니다. 평생 견과류를 드시지 않다가 갑자기 활력을 찾겠다고 호두를 드시는 분들 중에 가려움증이나 두드러기 혹은 호흡 곤란을 겪는 분들이 계십니다. 견과류 알레르기는 심할 경우 생명을 위협하는 아나필락시스 쇼크로 이어질 수 있으니 조금이라도 이상 반응이 있다면 즉시 섭취를 중단하고 전문가를 찾으셔야 합니다. 세 번째는 보관 상태를 철저히 확인해야 합니다. 제가 생호두를 강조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호두는 지방 함량이 높아서 공기 중에 오래 노출되면 산패되기 아주 쉽습니다. 산패된 호두는 쩐내가 나고 색이 변하는데 이를 모르고 드시면 몸속에서 강력한 발암 물질로 작용하거나 혈관에 오히려 염증을 일으킵니다. 반드시 껍질이 있는 것을 그때그때 까서 드시거나 깐 호두라면 밀폐 용기에 담아 냉동 보관하며 신선한 상태로 드셔야 합니다. 네 번째는 특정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의 주의사항입니다. 고지혈증이나 지방간이 심한 분들은 지방 섭취에 예민할 수 있으므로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 후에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또한 혈액 희석제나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심혈관 질환자분들도 주의가 필요합니다. 호두의 오메가삼 성분이 혈액을 묽게 만드는 작용을 도와 약물과 상호작용을 일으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다섯 번째로 신장 결석이 자주 생기는 분들은 호두 속의 옥살산 성분이 결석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물을 충분히 마시거나 섭취량을 줄여야 합니다. 이 모든 주의사항을 듣고 겁이 나실 수도 있지만 사실 방법은 간단합니다. 신선한 호두를 정해진 양만큼만 규칙적으로 드시고 몸의 반응을 살피는 것입니다. 호두는 올바르게만 사용한다면 당신의 노후를 다시 청춘으로 돌려줄 세상에서 가장 안전하고 강력한 도구입니다. 제 환자 중 한 분은 이 주의사항을 철저히 지키며 꾸준히 루틴을 이어간 결과 혈압약 복용량을 줄이면서도 아침마다 돌덩이 같은 자신감을 되찾았습니다.
약에 의존하지 않고 내 몸 스스로의 힘으로 일어나는 그 경이로운 변화는 오직 올바른 지식과 절제된 실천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준비가 되셨습니다. 나이가 들어 기력이 쇠한 것이 아니라 단지 당신의 혈관이 잠시 잠들어 있었을 뿐입니다. 제가 알려드린 호두 루틴과 주의사항을 가슴에 새기고 오늘부터 당장 실천해 보십시오. 팔 초의 기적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당신의 부엌에 있고 당신의 결단 속에 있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는 실제 환자들의 감동적인 부활 사례와 함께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의지를 다져줄 핵심 메시지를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께 드린 이 모든 이야기는 단순히 몸에 좋은 음식을 소개하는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은 한 남자의 무너진 자존심을 일으키고 식어버린 부부의 사랑을 다시 뜨겁게 지피며 결국 당신의 남은 인생 전체를 활기차게 바꿀 위대한 인생의 지침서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가슴 속에 꼭 새겨야 할 가장 중요한 당부를 드리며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변화를 이끄는 가장 강력한 힘은 화려한 기술이나 대단한 정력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나의 문제를 정확히 직면하는 용기와 다시 건강해지겠다는 뜨거운 의지에서 시작됩니다. 내가 그동안 내 몸과 혈관에 너무나 무관심했다는 것을 솔직하게 인정하는 그 순간이 바로 새로운 청춘으로 향하는 첫걸음입니다. 아내를 처음 만났던 그 시절의 설레는 마음으로 돌아가 다시 사랑받는 남편이 되고 싶다는 진심만 있다면 당신은 반드시 변할 수 있습니다. 제가 사십오 년 의사생활의 명예를 걸고 약속드립니다. 이 용기를 가지고 오늘 제가 알려드린 호두 루틴을 딱 이 주일만 정성을 다해 실천해 보십시오. 당신의 아내는 당신의 품 안에서 평생 느껴보지 못했던 깊은 신뢰와 감동의 눈물을 흘리게 될 것입니다. 절대로 내일로 미루지 마십시오. 오늘 당장 마트에 가서 싱싱한 생호두를 사고 따뜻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십시오. 나이는 결코 장애물이 될 수 없습니다. 될 수 없습니다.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상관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품고 있는 삶에 대한 열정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좋은 정력제는 비싼 약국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진짜 최고의 보약은 바로 당신의 부엌 안에, 그리고 아내를 향한 당신의 따뜻한 배려 속에 숨겨져 있습니다. 혈관이 청소되고 마음이 열릴 때 당신의 몸 또한 자연스럽게 청춘의 활기를 되찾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수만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깨달은 건강한 노후의 절대 법칙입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당신의 몸은 정복해야 할 대상이 아니라 정성껏 가꾸어야 할 소중한 정원입니다. 빨리 결과가 나타나지 않는다고 조급해하지 마십시오. 우리 몸의 혈관이 다시 탄력을 찾고 세포가 깨어나는 시간을 묵묵히 기다려주세요. 매일 아침 따뜻한 물과 함께 호두 세 알을 꼭꼭 씹으며 내 몸이 새로워지는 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시기 바랍니다. 막혔던 혈관이 뚫리고 온몸에 뜨거운 피가 도는 것을 느끼며 당신은 평생 잊고 살았던 남성으로서의 진정한 자부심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 당신과 아내는 수십 년을 함께 살았어도 미처 몰랐던 진짜 사랑이 무엇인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긴 시간 동안 제 이야기에 진심으로 귀 기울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작은 희망의 불씨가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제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이 정보가 꼭 필요한 다른 친구들에게도 널리 전해질 수 있도록 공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작은 실천과 공유가 지금 이 순간에도 소리 없이 절망하고 있는 수많은 남성의 삶을 구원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누르는 것도 잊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응원이 제가 더 좋은 정보를 연구하고 나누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호두 루틴을 시작하겠다고 적어주시면 제가 직접 읽고 여러분의 도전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충분히 다시 젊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시 사랑받는 남편이 될 수 있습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지금 바로 시작하십시오. 내일 아침 눈을 뜰 때 여러분의 몸이 보내는 기분 좋은 변화를 꼭 체험하시길 바랍니다. 부디 당신의 모든 아침이 활기차고 모든 밤이 행복으로 가득 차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건강하십시오. 그리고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본 채널의 모든 내용은 시청자의 일반적인 지식 함양을 위한 목적으로만 제공되며 의학적 진단 및 치료를 위한 전문적인 조언이 아님을 명백히 밝힙니다. 시청자 개인의 특정 건강 문제나 의학적 상태에 대한 궁금증은 반드시 전문 의료기관 및 자격을 갖춘 의사와 직접 상담하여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저희 채널은 본 정보를 활용하여 내린 시청자의 의학적 결정이나 결과에 대해 어떠한 법적 책임도 지지 않습니다.